이번 영상에서는 <clears throat> 모니터 두 개를 추가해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니터와 믹서를 연결하는 케이블 두 개를 준비하시고 믹서의 그룹 일에서 케이블 하나 쭉 당겨서 모니터의 라인 A에다가 연결합니다. 그러시고 케이블 하나를 더 이용해서 믹서의 그룹 이에서 다른 한쪽 모니터의 역시 라인 A에다가 연결. 모니터를 두 개 추가하셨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모니터에서는 소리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요. 어, 마이크의 단자 라인에서 여기 보시면 지 원, 지 투가 있어요. 이거는 그룹 일, 그룹 이거든요. 얘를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. 눌러 주시고 이쪽에 보시면 지 원, 지 투가 있어요. 얘를 쭉 올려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모니터에서 소리 나는데 제가 모니터에서 소리 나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메인을 먼저 내려놓을게요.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마이크 테스트, 하나, 하나, 둘, 셋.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볼륨은 하나, 하나, 둘, 하나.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. 지금 모니터 지 투에서 나는 소리고요. 얘는 모니터 지 원에서 나는 소리입니다. 별도로 볼륨을 각각 조절할 수 있고 메인도 따로 하나하나씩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어, 라이트 쪽에서 나는 것이고 얘는 left 쪽에서 나는 것입니다. 얘는 모니터 지 투에서 나는 것이고 얘는 모니터 지 원에서 나는 것입니다. 모니터를 추가해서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